지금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동네 도서관이다. 하버드 졸업장보다 소중한 것은 책을 읽는 습관이다. 마이크로소프트사 CEO인 빌 게이츠가 한 말인데요. 어렸을 적부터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진다는 것은 그 삶의 질이 훨씬 풍부해지겠죠. 그래서 포항시에서는 그림책 마을이 문을 열었는데요. 책을 통해 성장하는 그곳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꿈 많은 어린이는 여기다 모여라. 흥미진진 다채로운 그림책이 아이들의 손길을 기다리나니 알록달록 어여쁜 꿈이 쑥쑥 자라는 그림책 마을을 소개합니다. 포항 문화예술창작지구인 꿈틀로에 그림책 마을이 둥지를 틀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책과 만나는 포항이라는 주제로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도서를 구비했는데요. 어린이 독서 문화 조성에 효과적일 것 같죠?
안녕하세요. 와, 참 아늑한 공간이에요. 이 그림책 마을을 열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저희 시립도서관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책과 만나는 포항이라는 취지를 가지고 자료별, 주제별로 특성화된 도서관을 만들기 위해서 문화예술과와 협업하여서 꿈틀로 내에 그림책 마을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전국에서 기증된 그림책과 어린이 도서 5천여 권으로 조성돼 있는데요. 시선을 사로잡는 책들로 아이들은 이미 동화 속 세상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우리 친구 어떤 책 읽고 있어요?
삐죽삐죽 선인장.
삐죽삐죽 선인장이라는 책 읽고 있어요. 어떤 내용이에요?
선인장이 많아요.
선인장이 많아요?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재밌었던 책이 어떤 거예요?
멸치대왕의 꿈.
그럼 언니랑 이 삐죽삐죽 선인장 책 같이 볼까요? 선인장의 원산지는 선인장 하면 어떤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이곳은 기존의 다른 도서관과는 달리 그림책으로 특화된 책들로만 구성돼 독특한 독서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관내 열람 전용으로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에게 책 읽는 재미와 흥미를 길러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들에게 그림책에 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뭐가 있을까요?
네, 그림책은 쉽고 간단해서 어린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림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시키고 심미적인 감성력과 사고력을 발달시키는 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림책을 통해서 어린이들이 주변 세계를 이해할 수 있고 지식을 습득할 수 있어서 지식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림책 마을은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아, 여기 저희 유치원에 어떻게 초대가 되어서 저희는 오게 됐거든요.
그럼 실제로 와보니까 어떠세요?
다양한 동화책도 있고 또 아이들이 다양한 볼거리도 있고 편안하게 자유롭게 내가 읽고 싶은 책들을 마음껏 골라서 볼 수 있고 다양한 종류의 책들이 많아서 아이들에게도 또 부모님이나 저희에게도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폭탄이 터졌구나. 아유. 큰 집 창에는 사람의 모습이 어른거렸고.
이뿐만 아니라 올해부턴 영화대상 북스타트, 그림책 작가와의 만남, 부모교육 등의 프로그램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니 더욱 기대가 큰데요. 샌드아트를 관람한 아이들의 표정이 정말 밝죠?
이 그림책 도서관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세요?
네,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좋은 기회들이 좀 더 다양하게 제공될 수 있도록 기회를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아이들이 또 유치원이나 집에서 접할 수 없는 또 새로운 이런 책들을 많이 좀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책과 연계된 통통 튀는 독서 콘텐츠를 제공하는 그림책 마을. 이번 주말 아이들과 함께 동화 속 세상으로 나들이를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역민을 위한 특색 있는 도서관이 많다는 건 포항만의 자랑이겠죠. 오늘 새롭게 문을 연 그림책 마을을 통해 책 읽는 도시 포항의 위상이 다시 한번 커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